크림 진짜 듬뿍이다. 막국수 맛있다. 진짜 맛있네. 맛있다, 족발. 이거 뭐야, 초장이야? 초장인데? 원래 초장에 찍어 먹어요? 족발은 살 안 쪄. 다른 거에 비해.
장어 먹어봐. 장어 여기까지 있어.
그거인 거 아니야? 아, 여기는 그게 없네. 그 물김치가 없네.
완전 살 많네.
대한민국 에티오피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안녕하세요. 대박이죠? 제가 오늘 갑자기 백화점에 가게 됐는데 이 파롤앤랑그 동탄 백화점에 파롤앤랑그가 있어가지고 사왔습니다. 이거 원래 연남동인가? 그래서 되게 웨이팅도 길고 그렇다고 했는데 여기도 동탄점도 웨이팅이 있다고는 했는데 저는 오늘 평일에 이게 오전에 나오고 1시, 3시, 5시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3시에 갔는데 대기 없이 사왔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저는 이 옥수수와 보늬밤 이렇게 사왔어요. 먼저 이 옥수수부터, 지금 저 이게 첫 끼거든요. 너무 배고파요. 옥수수. 이 파이가 완전 바삭바삭해요.
이렇게 크림 들어있고 여기에는 옥수수, 옥수수 크림, 옥수수랑 커스터드, 오트밀, 옥수수 크림 파이지 이렇게 들어있다고. 너무 맛있어요. 그 찰옥수수 아이스크림 약간 그런 맛의 크림 같아요. 너무 맛있다. 이 겉에 타르트도 엄청 바삭하고 얘는 그렇게 안 달아요. 위에도 옥수수 가득이고 아래 크림에도 옥수수가 박혀있어요. 하나 순삭. 진짜 맛있다. 이거 먹고 우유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요 보늬밤. 근데 이게 진짜 꽤나 묵직해요. 얘는 왠지 안에가 예쁘게 생겼을 것 같은데. 얘는 요렇게. 와. 왕. 얘는 위에 밤크림이랑 커스터드, 그리고 밤이랑 맨 아래는 아몬드 크림이래요. 밤크림, 커스터드, 아몬드 크림. 얘도 비주얼 대박. 와우. 밤 완전 맛있다. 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옥수수보다 더 달고 씹히는 식감은 옥수수가 더, 옥수수 때문에 식감은 더 좋은데 얘가 좀 더 달아서 좀 더 디저트 같은 느낌?
이 밤크림이 되게 진한 것 같아요. 맛있다. 이거 하나에 8,500원이어가지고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요즘에 케이크 값이 8,000원이 넘으니 얘는 그래도 크기는 조금 작긴 한데 엄청 묵직하고 이렇게 밤도 많이 올려져 있고 내용물도 꽉 차고 이래가지고 8,500원이어도 사 먹을 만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몬드 크림 때문인지 되게 고소하고 너무 맛있는데요? 마지막은 밤까지 한 번에. 너무 맛있다. 두 개 순삭이에요. 이거 초코바나나 맛이랑 딸기 맛도 있었는데 다음에는 그 맛도 먹어보고 싶어요. 진짜 여기 추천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저는 옥수수보다 이 보늬밤이 조금 더 맛있었어요. 이게 좀 더 달고 일단 그 크림들의 조화가 너무 좋고 막 엄청 달지 않아서 좋고 제가 먹은 이 밤 디저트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옥수수는 되게 씹는 맛이 좋아가지고 엄청 맛있고 다음에 또 사 먹을 거예요. 잘 먹었습니다.
차린 건 없지만 그래도.
오늘은 응떡과 허니콤보! <laughs> 나 먹어도 돼?
네.
대박이다. 이 치즈. 와우. 와우. 썸네일, 썸네일.
받았어.
와우. 치즈 완전 맛있다. 와우, 떡볶이 너무 오랜만. 맛있냐? 일부러 덜 매운 거 시켰어. 허니콤보.
야, 치즈, 치즈.
지금 되게
응떡 맛이 근데 살짝 바뀐 것 같아. 아닌가? 왜? 흘렸어?
아니, 그니까 내가 또 1년 반.
오, my face.
어차피 니 안 나온다니까?
Thank you.
안 돼. 뭐야?
뭐?
그렇게 아, 근데 연예인.
뭐?
연예인. 수준은 진짜 천상 기업인 거 있잖아. 근데 나머지 이제 막 백일인 한소희거든. 백일인 한소희 둘 다 담배 피자.
너무한 거 아니야?
헤이킹 검색해줘. 뭐라고? 봤어?
유튜브?
응. 헤이킹 검색해줘.
계란.
헤이킹 검색.
아니야, 잘 못 알아들어. 에서는 별로 안 그런 것 같았는데. 그런 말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맛있다. 야,
응? 누군데?
헤이킹. 남자.
응.
왜?
그냥.
야, 근데 거의 기본은 여자가. 응. 그 사람 진짜 개이쁘지. 야, 면 안 보는 그런 거 없어 이제.
치즈 너무 맛있다.
결혼했어.
몇 살이야?
놀러 왔다가 남자가 번호다.
응.
그러고 사귀기.
응.
옛날에 좋아. 요즘 못하겠어. 무서워. 어릴 때 무서웠어.
그치?
근데 나 놀이공원 안 좋아하잖아.
왜?
보는 건 좋아하는데 타는 건 싫어. 그러니까 약간 디즈니랜드 가고 싶어. 그렇게 가자.
옛날보다 허니콤보가 허니 맛이 안 나. 좀 덜 달지 않아?
그게 좋아.
그래?
왜냐?
난 더 달았으면 좋겠다.
또 가면 물려.
밴드. 아,
<laughs>
그래서 그 일본어 할 때 그 억양이 또 나온다.
그거
어.
좋네.
응. 오늘 치즈가 맛있다, 치즈가.
감자는 얘기해줘.
뭐야?
잘했어.
아, 그래?
진짜 우당탕탕 이살찌 공기 노트 땀킬로 막 이런.
토마토 보자. 똑같다.
강민경 유튜브 분들
최근 나온 거야? 근데 떡볶이 하나도 안 맵다.
너무 좋아.
좀만 더 매우면 맛있겠다.
아, 귀여워. 나 휴지 같은 거 봤어. 이거. 예쁘다. 오, 추천 갈까 애들? 제천 근처 가지 말자.
응, 그러게.
주사.
이거 단짝 친구지.
지금 싸워도 잘 끌 것 같아. 지금 성격이 달라.
고구마떡 이제야 먹어보네.
군대 동기들 왜냐면은 다 그
응. 갑자기 왜 아프지? 잘못 넘어갔나?
물 마셔. 끝났어? 뭐야? 신기해. 와, 잘했다. 둘이 결혼했어?
응.
그러면? 네.
목에 뭐가 걸린 것 같아.
그 졸업을 하고 군대에 왔어. 응, 님이랑 졸업했어. 네.
도쿄에서 다녀? 그렇겠다. 잘해봐.
그 파일럿이 되려고. 자기가 비행기 경비행기. 근데 보통 와턴에서 놀면서 일하면서 자기 비행기를 타.
우와.
내가 알기로 제일 오래 타지 지원했던 데가 거의 대한항공인데. 그래. 대한항공 말고.
짠! 후식으로는 간단하게 빵 먹으려고요. 이건 이성당에서 사온 크림빵과 맘모스입니다. 그리고 라떼. 우와. 이성당 크림빵 진짜 궁금했어요. 우와. 우와. 크림 진짜 듬뿍이다. 와. 크림 되게 몽글몽글하고 약간 거품 같은 크림이에요. 맛있다. 여기 안에 팥은 팥 알갱이가 있는 그런 팥이고 그래서 좀 씹는 식감이 있어요. 맛있다. 이 팥은 좀 단편인 것 같아요. 맘모스도 궁금해가지고 조금 가져왔어요. 이렇게 팥이랑 밤이랑 완두 앙금. 역시 맘모스 이 위에 소보루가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그냥 군더더기 없는 맛있는 맘모스빵 맛이에요.
맛있다. 이성당 빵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떡볶이를 먹고 와가지고 배부르지만 생크림은 별로 안 단 것 같은데 팥이 달아요.